꼭 이렇게 얘기는 해도.
아, 좋아. 혼자 마음이지.
여섯 명이 진짜. 아, 진짜 진짜. 근데 우리도 똑같아, 지금.
아니, 나 그때 미리한테 죽을 뻔했다니까.
근데 우리도 최대한 우리 나름대로 조율을 해야 돼.
오.
원래 하듯이 하면은.
나와, 나와, 가득 나와.
틀린. 그래. 일단 민준이 뭐 풀게임 뛰니까.
아, 민준아, 미안한데 저 커피 좀. 큰 거. 그 뒤에 거 이거다.
제대로, 제대로.
태호 호흡 터뜨릴 때는 성민이가 하고, 내가 잠깐 봐도 바꾸고.
에헤, 패스.
태호 한 10분 정도 뛴다 봐야겠네. 5분 뛰고 2분 쉬고 5분 뛰고. 5, 2, 5.
전략하다, 그 전략도.
5, 2, 5 다니네.
골 제일 쉽게.
근데 5분 때 딱 그 골을 딱 우리가 한 두 골 넣어주면 더 좋겠다.
힘들면 그거 쓰자.
해야 돼. 아, 진짜 안 되면 우리 세 명이서 수비하고 하면 박아놓고 그냥 던지고. 바로 가고, 바로 가고 이렇게.
나만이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.
나중에 너무 치고 있어.
내가 무슨 반대 상황이네.
굉장히 안 튕겼거든.
오, 누나 열심히네.
내가 거제 1등한테 배우는 거라고 내가 배우고.
너무 좋아. 어이.
좋아, 좋아. 아, 내가 아, 얼마 전에 영상 보는데 등지는 영상을 보는데 등지는 거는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뒤로 나가는 거야.
뒤로 밀면서.
뒤로 가면서.
여기서
아야, 니 계속 가린다.
뒤로 밀는 게 이 사람을 밀는 거야.
태호 존나 땡 뒤로 존나 민다. 아, 이렇게 해서 뒤로 존나 민다.
그러니까 뒤로 밀어서 공간을 만들어내.
지금 다시 돌아봤을 때 진짜 바뀌는 거야. 안 치워.
그나마 약간 네가
근데 내가 요즘 태호 누구 참 뭔데 지금.
이방 어, 안 나왔다.
그 뭐 처음 얘 준비할 때 우리 같이 내전할 때랑 지금 할 때랑은 그 뭔가 내가 느꼈을 때는 아, 확실히 다르다는 느낌이 있어. 그때는 잘하긴 했지만은 그런 게 있잖아. 우리가 아는 태호 그냥. 우리가 아는 태호였는데 뭐 지금은 다르지. 그냥 치고 달리고 해가지고 그 폭발적으로 한번 쓸 때 제대로 쓰는 게. 아, 진짜 그렇고 그는 한번 쓸 때 그거 쓰는 게.
오, 크로스핏 대 필라테스였어.
원철 강, 맞네. 원철 준혁, 건행, 정대, 승마, 정수, 대후, 승민. 멤버 괜찮다. 얘네도 멤버 좋네. 전주 멤버도 최상인데.
로테이션.
왜냐하면 크로스핏도 그냥 보면 되고.
기랑 승마랑
이거 진짜 어렵다.
이거 진짜 어렵다. 영상도 많이 보고 연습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다. 내가 봤을 때. 연습을 진짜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.
그리고 그 던지고 하는 플레이 연습, 던지는 연습 이런 거 진짜 많이 해.
그거 진짜 많이 해. 우리는 내가 볼 때 그 전에 많이 해야 돼. 아직 무조건 매치만 하면은 안 된다.
맞아. 이거 진짜 필요하긴 해.
진짜 인원을 더 뽑아서 진짜 자체로 계속 하면서 훈련도 하고 이런 사람들을 모아야 돼.
근데 이게 인연을 이제 그런 거가 있다. 색깔 그랬다 그러면 운동 진짜 그 선수만큼은 그건 안 돼도 열정이 많아야 돼.
어느 정도 되는.
진짜 제대로 해보고 싶다, 진짜 이런 거 자기가 공부도 하고 그런 애들.
너는 요새 조용하네. 내가 따로 안 불러도 되니까. 근데 내가 보고 나서 월요일마다 한다고 얘기했잖아.
그 정도 열정 안 해놨으면
아우리는 아직 그 진짜 안 하던 게 진짜 너무 길어가지고.
응. 응. 근데 쉽진 않을 거야. 집중하기가 여기 100% 하기가. 우리는 사실 애들 없더라.
그 크루즈 회장이 걔가 준호. 걔가 좀 풋살의 중심이라서.
아, 나는 몰라. 난 내 스타일이 아니라가지고.
정수다, 정수.
내가 에이!
정수 왔다.
양코치 아이가 양코치.
오.
나 내 스타일 아니야. 근데 이게 민준이랑 영수가 필요하길래 내가 먼저 얘기했어. 난 내 스타일이 아니야.
야, 잘 걸어다니네. 깔끔하네. 어떻게 잘 걸어, 이거.
또 만져볼래?
만져볼래?
코디네이션.
목 만져볼래?
그것도 안 되는데 정신이 있다고?
어떻게 한다고 해야지.
<laughs>
애기다, 애기야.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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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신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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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버렸어.
이거 어? 동생이 데리고 있던 얘기인데?
맞아요.
맞지?
며칠 동안 제가 봐주고 있어요, 지금. 신났어.
대회 갔는데 네가 많이 보더라고 우리 동생이. 혼자 같은 게
맞아요, 저 박스.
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래가지고 강아지 딱 안고.
얘도 마케팅이야, 마케팅. 비쇼, 비쇼. 아, 비쇼. 애기라서 아직. 잘하지. 잘하지. 아, 별론가. 아, 방송에서 이렇게 약속이 확 때리겠다. 비 온다, 비 온다, 자, 구경해. 진짜 좋아.
작다.
근데 비쇼 느낌이 안 난다, 아직. 애기라서 그런가.
원래
더 두툼한 애가.
아! 오!
진우가 근데 난 실력적 그런 거 떠나서 그 풋살에 대해서 좀 진심이라서 얘가.
열정. 뭐 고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. 그 딱
잔 습관들.
머리 박고 뛰는 스타일이야.
아, 맞아.
약간 뭔가 바뀌려고 하는 느낌보다는 본능적으로 머리 박고 뛰는 스타일이야.
아, 본능. 뭔 느낌인지 알지?
근데 준혁이도 바뀌긴 바뀌어서.
아예 바뀌었지. 아유. 그러니까 이게 풋살에 내가 볼때 풋살을 공부도 하고 이 진짜 축구 좋아하는 애들만 왔으면 좋겠다.
아, 진짜 맞지.
뭐 영상을 보여줬을 때 그냥 넘겨보고 이런 애들 말고 한번 들어가서 보고.
근데 고위 동생 한 명도 연락이 왔더라고. 뭐 풋살 뭐 자기 운동하고 싶고 그러면 운동을 하면 그렇게는 어려울 수 있다. 이 풋살 경기는 본 적 있나? 하이라이트는 못 봤다. <laughs> 그 정도 가지고는 여기는 사실 우리는 우리 색깔이 안 맞다. 네가 공부하고 진짜 막 하는데 뭔가 할 때 그걸 써먹을 데가 없어서 이거 있잖아. 이러면 이제 우리는 사실 색깔이 괜찮거든.
다나 드리블 해도 된다.
이게 왜 이렇게 귀여운 이거 봐. 여자 가만히 있다. 아, 진짜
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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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보여주라 오늘. 공 잡았을 때 천천히.
아니다, 풀려서 다치는가 이거. 너무 빡세게 했네 이거는. 어이, 에이!
알랭이 알랭이. 긴장 엄청 점점 빨리 하네. 누구 찾아? 누구 찾아야? 누구 찾아?
뒤로 물려야 돼. 지켜. 됐다.
야, 니 가리지 마라. <laughs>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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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
좋은 게 아니고 나가고 싶은 것 같은데. <laughs>
아이고 아이고 가스라이팅 중. 아이고 아이고.
강영욱이 얼굴을 핥는 건 하지 말라는 뜻이랬음.
그거 겁나 할 텐데. 와, 얘 왜 이렇게 탄력적이냐.
놔달라는 거임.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나한테 안 풀렸다.
아니, 약간 사이드.
안 다치게 안 다치게 너.
딱 이 자세 한번 가만히 있어.
와, 이쁘다 이거.
12분 경기인가? 대회?
진짜 경기가 훨씬 하겠다. 일단 내 게임을 하니까.
내 게임 질리더라.
힘들어 뒤집다.
오!
좋은데?
그냥 다리 못
나이스. 저, 야, 저 시키면 안 되겠는데.
그니까 저거 하면 안 되겠구만.
야, 서 있기만 할까 내가. 저 다리 불편해 보여. 안 되겠다. 저 니가 하고 있어. 이렇게 딱 팔 이러고 있으면 가만히 있다. 내가 강하게 봐. 엄청 불편해 보여.
안돼 안돼 안돼. 힘 갖고 있어요.
이거 찍을래?
아랑상. 아랑상 얘 좀 안고 있어라. 너무 발광 발광한다. 그거 배를 이렇게 끼면 안 그런다는데. 어? 배를 끼면 안 그렇다는데. 나오.
고등어 씨.
안 시켰다. 꼬생한다. 안 시켜가지고. 존나 이게.
마약.
됐다.
1분 1분.
등져 등져. 돌아서. 아, 출발하다 다시.
다나 나가, 다나 나가고 윤지가 채워주고.
봐봐 저기 뭐야?
다나, 네가 나가면 윤지가 채울 거 아니야 중간에.
저기 땅 보고 쳤지 방금. 좋아.
가만 안 있지? 가만 있나?
지영 수비는 몸에서. 지영 지영 지영.
Good. 다니 가.